왕자, 나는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의 쓸쓸한 생활을 알게 되었다. 너는 해지는 고요한 풍경 밖에는 오랫동안 즐거움이라는 게 없었지. 나는 넷째 날 아침 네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이 새로운 사실을 알았다. 나는 해지는 풍경이 좋아. 우리 해지는 구경 가자. 그렇지만 기다려야 한다. 뭘 기다려? 해가 지길 기다려야 한단 말이야. 처음에는 네가 몹시 이상해하는 눈치더니 나중에는 자기 자신을 보고 웃었다. 너는 이런 말을 했었다. 난 아직도 우리 집에 있는 줄 알았어. 과연 그렇다. 누구나 다 알다시피 미국이 정오인 때에 프랑스에는 해가 진다. 해지는 것을 보려면 1분 동안에 프랑스에 갈 수만 있다면 그것은 가능한 것이다. 그런데 불행히도 프랑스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러나 그 조그만 너의 별에서는 의자를 몇 발짝만 뒤로 옮기면 그만이었지. 그래서 네가 보고 싶을 때마다 해지는 풍경을 구경할 수가 있었지. 하루는 내가 해가 지는 걸 43번 구경했어. 그리고 조금 있다가 다시 말을 이었다. 아저씨, 몹시 쓸쓸할 땐 해지는 게 구경하고 싶어져. 그럼 43번 구경하던 날은 그렇게도 쓸쓸했었니? 그러나 어린 왕자는 대답이 없었다. 닷새째 되던 날은 양에 관한 이야기 덕택으로 어린 왕자의 다음과 같은 생활의 비밀도 알게 되었다. 그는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의 해답인 것처럼 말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이런 말을 물었다. 양이 말이야, 작은 나무를 먹으면 꽃도 먹을 테지? 가시돋친 꽃도 먹어? 그럼 가시돋친 꽃도 먹고 말고. 그럼 가시는 무슨 소용이 있어? 나는 그것을 알지 못했었다. 그때는 엔진에 너무 꽉 박혀버린 볼트를 빼보려고 한참 골몰하던 중이었다. 기계 고장이 매우 중대한 것 같이 생각되기 시작했고 또 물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악의 경우를 당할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무척 걱정이 되던 참이었다. 가시는 무슨 소용이야? 어린 왕자는 한번 물어보면 절대로 그냥 지나치는 일이 없었다. 나는 볼트 때문에 약이 오른 판이라 아무렇게나 대답했다. 가시, 그건 아무 소용없는 거야. 꽃이 고약해서 그런 것뿐이지. 그래? 그러나 잠깐 묵묵히 있다가 원망스러운 듯이 이런 말을 툭 던졌다.
나는 아저씨 말을 믿지 않아. 꽃들은 약해. 그리고 순진해. 꽃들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안전책을 쓰는 거야. 가시가 있으니까 저희들이 아주 무서운 물건이거나 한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거야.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때 나는 이런 생각을 하던 중이었다. 요놈의 볼트가 끝까지 버틴다면 망치로 두들겨 깨쳐버려야지. 어린 왕자는 다시금 내 생각에 훼방을 놓았다. 아저씨는 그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렇게도 생각하고 있지 않아. 되는 대로 대답한 거야. 난 지금 중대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나를 쳐다보았다. 중대한 일? 어린 왕자는 손에 망치를 들고 손가락은 시커먼 기름투성이를 해가지고 그에게는 추하게 생각되는 물건 위에 몸을 구부리고 있는 나를 보다가 이렇게 중얼거렸다. 아저씨는 어른들처럼 말하는군. 이 말을 듣고 나는 좀 부끄러웠다. 그러나 그는 사정없이 말을 이었다. 아저씨는 모든 것을 혼동하고 있는 거야. 모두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그는 성이 잔뜩 나 있었다. 그는 샛노란 금발을 바람에 휘날리며 말했다. 나는 어떤 얼굴이 시뻘건 양반이 살고 있는 별을 하나 알고 있어. 그는 꽃향기를 맡아본 일도 없어. 더하기밖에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 그리고 온종일 아저씨처럼 나는 착실한 사람이다. 나는 착실한 사람이다. 하고 떠들고 있어. 그리고 이것 때문에 잔뜩 거드름을 피우고 있어. 그렇지만 그건 사람이 아니야. 버섯이야. 뭐라고? 버섯이란 말이야. 어린 왕자는 이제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수백만 년 전부터 꽃은 가시를 만들고 있어. 그렇지만 양들이 꽃을 먹는 것도 수백만 년째야. 그러면 어째서 아무 소용도 없는 가시를 만드느라고 꽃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 게 중대한 일이 아니겠어? 꽃과 양의 전쟁은 큰일이 아니야. 바로 이것이 시뻘건 뚱뚱보 양반의 더하기보다 더 중대하고 급한 일이 아니겠어? 그리고 말이야, 만약에 내 별 말고는 다른 아무 곳에 없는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꽃을 내가 알고 있는데 어린 양이 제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느 날 아침 그 꽃을 단번에 없애버릴 수가 있다면 그것이 그래 중대한 일이 아니냔 말이야.
그는 얼굴을 붉히고 나서 다시 말을 이었다. 누가 수백만 개 수천만 개 별 중에 하나밖에 없는 꽃을 사랑하고 있다면 별들만 쳐다봐도 행복한 거야. 속으로 저기 어디에 내 꽃이 있겠지 하고 생각하고 있거든. 그렇지만 양이 그 꽃을 먹어봐. 그렇다면 그에게는 별들이 모두 갑자기 빛을 잃은 것과 마찬가지야. 그는 더 말을 잇지 못하고 갑자기 흐느끼기 시작했다. 해는 이미 진 뒤였다. 내 손에는 연장이 쥐어져 있지 않았다. 나는 망치며 볼트며 갈증이며 죽음을 우습게 생각하고 있었다. 어떤 별, 어떤 떠돌이별, 나의 별, 즉 지구 위에는 위로를 해주어야 할 어린 왕자가 있었던 것이다. 나는 그를 품에 안고 흔들어주며 말했다. 네가 사랑하는 꽃은 위협을 당하고 있지 않아. 네 양에다가 굴레를 그려주마. 네 꽃에는 가법을 그려주고. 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다. 내가 무척 서투르다는 느낌이 들었다. 어떻게 해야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어디에 가면 그의 마음을 도로 붙잡을 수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눈물의 나라란 그토록 신비로운 것이다. 그 꽃에 대한 것을 나는 좀 더 알게 되었다. 어린 왕자의 별에는 전부터 꽃잎이 한 겹만 있는 아주 소박한 꽃들이 있었는데 그 꽃들은 별로 자리를 차지하지 않으면서 누구를 귀찮게 구는 일도 없었다. 하루아침에 풀 속에서 나타났다가는 저녁이면 지고 마는 것이었다. 이 꽃은 어디서 바람에 불려왔는지 모를 씨앗에서 어느 날 싹이 텄는데 다른 싹과 같지 않은 이 싹을 어린 왕자는 무척 주의해서 살펴보았다. 바오밥 나무의 새 종류일지도 모른다. 그런데 어린 나무가 이내 자라기를 멈추며 꽃봉오리가 생기기 시작했다. 굉장한 봉오리를 맺는 것을 본 어린 왕자는 거기에서 어떤 기적과 같은 것이 나타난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꽃은 그 초록 방 안에 숨어 언제까지고 아름다운 단장을 하기에 바빴다. 빛깔을 정성껏 고르고 옷을 찬란히 입고 꽃잎을 하나씩 다듬고 했다. 양귀비처럼 꾸깃꾸깃한 채 나오기가 싫었던 것이다. 그 마음이 다다랐을 무렵 모습을 나타내려고 했다. 그렇다. 무척 멋을 부리는 꽃이었다. 그 신비로운 단장은 며칠이고 계속되었다. 그러더니 어느 날 아침 바로 해가 돋을 무렵이 되자 활짝 피어났다. 그런데 그렇게도 섬세한 치장을 하고 나온 꽃이건만 피곤한 듯 하품을 하며 이렇게 말했다. 아, 이제야 겨우 잠이 깼어. 용서하세요. 머리가 온통 헝클어져 있어요. 그 순간 어린 왕자는 감탄에 마지 않았다.
당신은 참 아름다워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해와 동시에 났어요. 하고 꽃은 조용히 대답했다. 어린 왕자는 그 꽃이 별로 겸손하지는 않다고 짐작했다. 그러나 무척 마음을 움직이는 꽃이었다. 잠시 후에 꽃은 말을 이었다. 지금이 아마 아침 식사 시간이죠? 내 생각 좀 해주시겠어요? 어린 왕자는 갑자기 어리둥절해져서 찬물 한 통을 갖다 꽃에 주었다. 그리하여 이 꽃은 약간 수줍은 허영심으로 인해 어린 왕자의 마음을 괴롭히게 되었다. 가령 어느 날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네 개의 가시 이야기를 하면서 어린 왕자에게 이런 말을 하기도 했다. 호랑이들이 발톱을 내밀고 오겠다면 오라고 해요. 우리 별에는 호랑이가 없어요. 그리고 호랑이는 풀을 먹지 않아요. 어린 왕자는 이렇게 대꾸했다. 그러자 꽃은 상냥스럽게 나는 풀이 아니에요. 하고 대답했다. 어, 미안해요. 나는 호랑이는 조금도 무섭지 않지만 바람이 불어대는 건 질색이에요. 바람막이 없으세요? 바람이 부는 게 질색이라니. 풀치고는 운이 좋지 못한데. 이 꽃은 까다롭기도 하군. 어린 왕자는 이런 생각을 했다. 저녁에는 고가를 씌워주세요. 당신 집은 대단히 춥군요. 설비가 좋지 못해요. 내가 있던 데는. 그러나 꽃은 말끝을 맺지 못했다. 그 꽃은 씨의 형태로 왔기 때문에 다른 세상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 이렇게 속이 들여다보이는 거짓말을 하려다가 들킨 것이 부끄러워서 어린 왕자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려고 두세 번 기침을 했다. <laughs> 바람막이는 어쩌셨어요? 가지러 가려던 참인데 당신이 말을 하고 있어서. 그러자 꽃은 어린 왕자에게 가책을 느끼게 하려고 일부러 기침을 세게 했다. <coughs> 이리하여 어린 왕자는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착한 뜻을 가졌으면서도 이내 그 꽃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그는 아무렇지도 않은 말들을 심각하게 생각하는 바람에 몹시 불행하게 되었다. 하루는 어린 왕자가 내게 이렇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그 꽃이 하는 말을 듣지 않을 걸 그랬어. 꽃이 하는 말은 절대로 듣지 말아야 해. 꽃은 보고 향기를 맡고 하는 거야. 이 꽃도 내 별에서 향기를 떨치고 있었지만 나는 향기를 즐길 수가 없었어. 그 발톱 이야기를 듣고 나는 무척 약이 올랐었지만 사실은 가엾다는 생각이 들었어야 했을 텐데. 또 이런 이야기도 했다. 나는 그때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어. 그 꽃이 하는 말을 가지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는 일을 보고 판단해야 할 걸 그랬어. 내게 향기를 풍겨주고 환하게 웃어주고 했으니까.
떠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단순한 거짓말 뒤에 애정이 숨어 있는 걸 알았어야 하는 건데 그랬어. 꽃들은 마음과 달리 말을 무척 잘하거든. 그렇지만 나는 너무 어려서 그 꽃을 사랑할 줄 몰랐었어. 나는 어린 왕자가 철새들의 이동을 이용해서 빠져나왔으리라고 생각한다. 길을 떠나던 날 아침 그는 자기 별을 깨끗이 챙겨 놓았다. 불을 뿜는 화산을 정성 들여 청소했다는데 어린 왕자에게는 활화산이 두 개 있었다. 그리고 이것은 아침 식사를 끓이는 데에 매우 편리했다. 그에게는 꺼진 화산도 하나 있었지만 그의 말처럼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는 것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꺼진 화산도 관리를 해주었다. 화산들은 잘 관리해주기만 하면 폭발하지 않고 조용히 규칙적으로 불을 뿜는다. 화산의 폭발이란 굴뚝의 불과 같은 것이다. 물론 지구에 사는 우리는 너무나 작아서 우리의 화산을 관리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화산으로 인해서 많은 곤란을 당하는 것이다. 어린 왕자는 좀 쓸쓸한 마음으로 나머지 바오밥 나무의 싹도 뽑아주었다. 다시는 돌아오게 되지 못하리라 생각했던 것이다. 그러나 늘 해오던 이런 일이 그날 아침에는 유난스레 그리움처럼 여겨졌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꽃에 물을 주고 고깔을 씌워 잘 보호하려고 했을 때 그는 울음이 터져 나오려고 했다. 잘 있어. 그러나 꽃은 대답이 없었다. 잘 있어. 그는 다시 한번 말했다. 꽃은 기침을 했다. 그러나 이것은 감기 때문이 아니었다. <coughs> 나는 바보였어. 용서해줘. 그리고 아무쪼록 행복하도록 해. 마침내 꽃은 이렇게 말했다. 어린 왕자는 꽃이 약을 쓰거나 대들지 않는 것이 이상스러웠다. 그는 고깔을 손에 든 채 어쩔 줄을 모르고 우두커니 서 있었다. 꽃이 왜 이렇게 조용하고 다정한 태도를 취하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다. 나는 네가 좋아. 꽃은 말했다. 이 모든 게 내 탓이었어. 그렇지만 너도 나나 마찬가지로 어리석었지. 아무쪼록 행복하기 바래. 그 꽃갈은 내버려둬. 이젠 쓰기 싫어. 그렇지만 바람이... 난 그렇게 감기가 심하지 않아. 찬바람은 내게 이로울 거야. 나는 꽃이니까. 하지만 벌레들이... 나비를 보려면 벌레 두세 마리쯤은 견뎌야지. 나비는 참 예쁜 모양이던데 그렇지 않으면 누가 나를 찾아주겠어? 너는 멀리 가 있을 거고 큰 짐승들은 조금도 겁날 것 없어. 나는 발톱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꽃은 천진스럽게 갖고 있는 네 개의 가시를 가리켰다. 그리고 말을 이었다.
그렇게 우물쭈물하지 마라. 속이 상하니까. 떠나기로 결정했으면 빨리 떠나는 것이지. 그 꽃은 우는 모습을 어린 왕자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다. 마지막까지 거만한 꽃이었다.